이거 동네 이거 타고 다니시라고 그래야지. 비닐하우스 짓고 나면 옮기려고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새 계속 농막으로 오시네. 그 뻔히 버스 타는 데하고 거기를 걸어 다니게 하려고 그러면 이 더운 날에 이거 어떡하냐. 아들 일 시키는지는 모르고 걱정돼서 이거 뭐 내가 일이 손에 잡히겠나. 전선도 사러 가야 되는데 저거 위험하게 대충 점맸는데 저거를 그럼 속도도 못 내고 일은 일대로 마비되면 뛰쳐가야 되는데. 아이고 팔자야. 전기선은 또 저쪽 청북 가는 쪽이 싸요. 거기를 또 3, 4km를 더 갔다 올래니. 화성인가 거기에는 굵은 전선 나온 것 같은데 그걸 사고 싶은데 갔다 올 시간은 없고 잽싸게 갖다 놓고서는 지금 스케줄이 다 틀어진 거요. 뭐라고 그랬니? 어머니 살아생전에 즐겁대는데 농막 가는 게 좋대는데 그러면은 해드려야지. 미리 갖고 와서 충전해 놓고 하라 하셔야죠. 일의 능률은 안 올라. 어머니가 이동하고 움직이면. 근데 그걸 뭐라고 가만히 있으라면 죽으라는 거잖아. 그 양에 맞춘다는 자체가 우리 마비시키는 건데. 거기에서 버스 타는 데까지 500m인데 그걸 걸어가려고 그러면 1km 걸어가시더니 내가 또 그 집으로 조 가지러 갔으니까 데리러 갈 수밖에. 역시나 더 이상 이제 못 걷겠대. 농막에서 자겠대. 어떻게 아파트 모셔다 드렸지. 모기 물리게 그거 거기서 어떻게 또 직구로 모기 잡는 거 그거 전기 꽂는 거 5개 시켰는데 오늘 하나 또 시켰어 새벽에. 빨리 와야지 그게. 어저께 농막 안에 들어가니까 모기가 4-5마리가 굵직한 모기 들어가 있더라고. 그거 어떻게 할 거야 그거 물리면. 물려가지고 가렵다 놓고서는.
할 거 없대는데도 가서 하시네. 그냥 열매만 열리면 따먹으라니까는. 다 자동화 시켰는데 뭘 또 가서 만지시겠다고. 근데 눈으로 즐기는 것도 그것도 황창연 신부가 자기 아버지가 90세가 다 돼 가셨는데 자기를 위해서 산에 가서 그걸 다운되는 거요. 어머니한테 황창연 신부라면 안 되지, 불교를 믿으니까. 아유, 교수가 하는 말이 자기 부모가 하고 싶은 대로 냅두래. 엄마가 농막에 가니까 그냥 하지 말라는데도 하니까 엄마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늙어서 지칠 때까지 하는 것도 괜찮다. 어? 지쳐서 죽는 게 낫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지쳐서 하는 거. 맞는 말이더라고. 심어놓으니까 어머니도 하고 싶은 게 많은가 봐. 그럼 저거 타고 다니게 해줘야지. 동네도 한 바퀴 돌게 하고 시골집 왔다 갔다 뭐 가지러 갈 거 있으면 저걸로 타고 갔다 오라고 해야지. 저거 말고도 또 따로 있다고. 열쇠가 왜 필요해 또. 저거는 열쇠 없어도 되는데 나도 지금 내가 사주고도 내가 모르겠어. 아니 저게 열쇠가 들어간다고. 열쇠는 못 찾고 그냥 충전기만 들고 뛰쳐 저거 가지고 나온 거야 지금. 저거 말고 또 전동이 저 토끼하고 저거 하는 거 되게 빨리 가는 거 있어. 근데 여기서 아파트에서 못하게 한 이유가 예전에 건욱이 아버지께서 운전 잘못해가지고 휠체어 그걸로 우리 외할머니를 90세 때 외할머니를 갖다 그걸로 박아서 앞 종강이가 그냥 작살이 났었잖아. 다행히도 부러지지는 않으셨는데 큰일 날 뻔한 거지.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99세, 98세에 돌아가셨어. 그놈의 코로나 때문이요. 그것도. 코로나만 어떻게 아니었어도 치매도 없던 분인데 좀 안타깝지. 그 다음 두 달 후에는 또 아버지 돌아가시고. 아유 참. 이제 어머니는 이제 10년이라고 생각했을 때 어머니 하고 싶은 거 해야지. 근데 조금만 좀 늦춰야 되는데 어머니가 먼저 움직이네.
내가 지금 시간 1초 1분을 뻐개 쓰고 있는데 지금 어머니가 자꾸 먼저 움직이시네. 이걸 뭐라고 할 수가 없지. 자기 운동되고 하고 싶은 걸로 걸어 다니겠다는데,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니까는 이게 허리가 좀 뭔가가 좋아지고 있는 게 보여. 전선을 사가야 돼, 전선. 아, 이 상태에서 일 떨어지면은 씨, 빼도 박도 못하고 그냥 카센터로 가야 된다 내가. 저 힐처를 갖다가 씨, 변수네. 지금 내 농막의 반대로 가는 거야 지금. 전선 사러 가기 위해서. 아이고야.